재량이 안 되고. 알겠어요. 내가 갈게요. 아, 형, 저, 왜, 형도 무슨 일 생겼어? 어, 야, 나 먼저 간다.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피디님 바뀌셨어요?
이렇게 성함이? 네. 네. 이거는 내가 계산을.
그런 언니는?
나 전 남친은 많아. 근데 넌 전 남친도 하나밖에 없잖아.
괜찮습니다. 에이, 잠깐 끄고 와요.
뭔데요?
뭐야?
되는 사업이다. 이거 된다. 그래서 제가 본격적으로 형 그림 그릴 때 매니저이 다
어.
그래서.
무슨 기분이죠? 이게.
아, 다 터졌어.
정말 아무렇지 않은 거.
진짜 대박.
오셨어요?
오셨어요, 팀장님?
아니 이게 사람이 가능한 건가? 그럼 하루에 열
하나하나 꼭 확인해 주시고.
네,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네,
먹어야지.
우리와 모에 받았던 풋풋한 열아홉 청춘들.
네요. 애들이 뭐랄까 좀 드럽게 유치하잖아요. 처음에는 체험만 줬어.
삼 분밖에 안 지났어?
데이트 상담.
아, 얘랑 꼭 같이 등교해야 돼요.
근황을 궁금해하고 있다는데요. 그해 우리와 함께.
어떻게 처음 알았어?
굳이 어느 정도는.
위로해주고 싶은데.
뭐라고?
찍을만 하니까 찍겠지. 아주 그냥 빠빠 이거.
우리 아드님이 요즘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엄마 밥을 자주.
나도.
이것만 넣으면 이제 뭐 국이나 찌개나 조림이나 이제 볶음 같은 것도 간단하게 할 수 있다고 해요. 열어서 먹어볼게요.
음.